어, 캐슬 있는데? 캐슬 있는데?
아, 캐슬 있어. 내가 보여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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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게. 나와, 나와, 나와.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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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다들 들어가. 진입해, 진입해, 진입해.
나 뭘, 나, 나 설 아니야, 나 설 아니야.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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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사이트가 어디야? 사이트가 어디야? 사이트가 어디야? 어디야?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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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막아줄게, 막아줄게.
이 센서가 왠지 레펠 타다가 죽을 것 같은 느낌인걸?
아, 이, 이, 아, 이걸 뛰어내려. 이놈 자식.
아니 비질도 더 빼네.
아니 총이 진짜 이 피오에프는 진짜, 아니 총이 진짜 이게.
그래도 그거 약간 총소리 좋지 않아요? 나 그래서 쏘는데 그거. 연장
취향이 똥이에요? 똥 좋아해요 혹시?
예? 똥물 얘기긴 함. 뭐야,
아니! 마이캠이라서 이거 안됨. 에이디에스 돌아오기 전에 깨야 돼. 이런 지랄. 야, 하지만 우리에겐 대처가 있지. 어, 하지만 우리가 우리에겐 이미 사람이 없지. 설치할 사람이 없지 이제.
이제 너무
일단 뭐 fake. 아 진짜 진짜 나 병신 같은 캐릭터 진짜. 어떻게 오퍼 능력이 이렇게 병신 같을 수가 있지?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그래 들어가 들어가. 그냥 가. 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어떻게 오퍼 능력이 이렇게 병신 같을 수가 있지?
넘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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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 뭐야. 아 나 충수에 사라져가지고 이런 미친 각이 나와버렸네. 아이 연막탄도 충수엔 안 없어져!
가버렸잖아.
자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총사들. 아이 가스다. 아, 준비됐. 스모크 때 물어본 거 아닌데.
준비됐다. <laughs> 자 준비됐어.
그냥 질러도 되잖아.
안돼.
한, 한두 번 쓱 하고 와면 짙은 거 보더니. 고고고고고.
총 쏴줘 총 쏴줘 총 쏴줘 총 쏴줘.
장전. 장전. 고고고고고고.
쟤 왜 안 펴줘?
아, 안된다 이거. 가망이 없다. 아, 나 진짜.
하고?
아, 능력이 왜 이러지?
오.
이 층으로 들어가서 채광을 먹어야 돼. 채광하고 기보를 클리어하고 가자고.
이 층 주식에 프로스트 있었어요. 오, nice nice nice. 와, trap 세 개 깔아놨어 여기다. 나 기다려줘요. 밴딧 있어요.
이 층 clear지?
이 층 클리어일걸요? 어어어어어 기보, 아 그 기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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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스트.
들어왔어? 들어왔어?
프로스트 기보야?
이보가 어디지?
설 됐어 설 됐어. 프로스트 기보.
아 기보. 아이고 내가 내가 먼저 보인 각이었네 이거. 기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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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보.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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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저 새끼 뭐야 저거? <laughs>
뭐야, 다운이었어.
와우.
센스 fake 하나 줄게 일단. 열어 열어 열어. 방탄캠 깨야 되는데. 와, 얘는 진짜 뭔 능력이 이래? 깼어 깼어 깼어. 방탄캠 깼고. 클래시 방탄캠 소리. 설가 볼까?
뭐죠? 씨포가 아예 없는데.
아, 벽이.
클래식 붙으면 내가 이피 던질게.
총소리 내줘야 돼. 총소리 내줘. 총소리 내줘. 총소리 내줘. 총소리 good.
캠 봐드릴 건 없어.
위에 창 좀, 위에 창 좀.
클래식 방, 클래식 방탄 풀었고.
야, 이겼다. 이미 이겼다. 여기 있는데 어떻게 이길 건데? 나 여기 있는데 어떻게 이길 건데? 어? 나 여기 있는데 어떻게 이길 건데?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도망가! 해제하게 해줘!
야,
오케이.
해제할 때 죽여!
코봉이 몇 명이야?
해제할 때 죽여. 아무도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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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할 때 해제.
도망가!
디, 디퓨저에 손대기 전까지 쏘지마.
글라즈 도망가!
디퓨저에 손대기 전까지 쏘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글라즈 쏘면 안 돼!
죽겠는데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안녕.
해제해야지. 해제해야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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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너 뭐해, 너 뭐해, 너 뭐해, 너 뭐해?
그래, 그래, 해제해, 해제해.
어디가 해제해야지. 해제해야지. 그렇지. 해제 해제해 해제해.
<laughs> 왜 안 해?
아, 이미 늦었어.
해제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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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laughs> 너 뭐해?
<laughs>
안돼. 이거 너무 팀원들 희생이 심한. 아, 와, 타이밍. 와, 욕 안 했습니다. 와, 나 진짜 치 더 뻔했다 진짜로.
아, 마이크 꺼져 있었구나. 피아노, 피아노 클리어예요, 제나님. 피아노 클리어랑 칵테일 하나. 아, 피아노 하나, 칵테일 하나. 사람 돼요. 이거 없어, 얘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계속 피아노?
Four remaining.
아니, 잘렸고, 라스트 칵테일, 칵테일. 왼쪽. 라, 카 라운지였는데. 아, 나이스.
Op four
탁!
located bomb.
하나 다운시킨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내 창 밑에, 내 창 밑에.
야, 준비 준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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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어, 미라골 여기 있어 씨발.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깔아줘, 깔아줘. 또 깔아줘.
하나 어디 갔냐? 하나 깔았는데나?
One Op four remaining.
야, 야, 따, 따!
스마트한데? 아깝다. 어? 어, 사람을 죽였어.
나이스. 차고에 있다.
와, 그냥 자살하고 싶다. 진짜 어떡하지? 어글 중, 어글 중. 오, 워든 있어, 뭐야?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오, 오, 했네? 어, 역시 워든이야.
One Op four remaining.
와우.
Op four eliminated.
야, 도트에 가려가지고 한 오 초 동안 못 본 거 아니냐 나 지금?
피씨 까고 그냥 그거 보는데?
어.
<laughs> 디캠 보는데?
와, 진짜 이 능력은 어떠, 어쩌면 좋을까? 진짜 어쩌면 좋을까?
하나 원개 올라갈 거임. 원개 올라간다, 원개 올라간다. 와마이.
One Op four remaining.
와마이 원개, 원개, 라스트 원개, 원개, 원개.
원기에 원기에 확인, 원기에 원게이 원게이 확인, 원게이 확인.
원개, 원개, 원개.
나가버리면 그만.
원개, 원개.
저 폭대에서 해체하던데.
자판기 복도.
저 폭대에서 해체되던데.
와마이 메인은 그런 생각 없음.
마마이 베이는 그럴 생각 없습니다.
저거 그 일자 라인, 창 쪽 일자 라인 거기로 온다.
나 드론 중.
Down to one friendly.
해제해야지, 해제해야지, 해제해야지.
어, 그럴 생각 있네? 어? 어호호호호호.
Op four neutralized.
다행이다.
아, 드론으로 드론으로 볼 때부터 보인다는 게 보였음.
아, 마마이 똑똑해.
진짜.